안녕하십니까. 예, 항상 보던 길 같죠? 그쵸. 항상 다니던 길로만 다닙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가다가 제가 이렇게 마주치는, 항상 같은 길로 다니는데 같은 시간은 아니더라도 마주, 동시, 그러니까 전에 마주쳤는데 또 마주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? 예. 이제 그러려니 하고, 그럼, 아, 쟤 또 뭔가 하나 보다. <laughs> 아, 제가 사실 오늘 아침에도 영상을 찍었어요. 근데 이상하게, 어, 자꾸 제가 심리적 압박감을 너무, 제가 뭐지, 무대 울렁증 같은 게 있거든요. 이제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막 용기 있게 막 이렇게 내, 내 지르지만, 어, 실제로 만나뵌 분들은 알 거야. 실제로는 더 내 지르고요. 예, 여기서는 좀, 예, 울렁증 때문에, 예, 그런지 못하는데, 여튼 제가 세미나실에서를 하면은, 어, 제가 하고자 하는 말들을 다 제대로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같더라고요가 아니고 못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영상을 찍고 나면 항상, 아, 이게 이 부분 많이 부족한데 싶은데 발전하겠지 하는 생각으로, 예, 그냥 계속 찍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티가 딱히 나질 않아서 모르겠는데, 뭐 여튼, 예, 잡설 그만하고, 어, 아마 이게 먼저 올라갈 거예요. 아침에 올린 것보다 이게 짧으니까 좀 더. 예, 예. 알코올 중독자 분들 아마 되게 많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, 그 외로워서 알코올 중독이 되신 분들 많으실 거야. 그 중에는 뭐 남성분이건 여성분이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아, 내가 이성 친구만 있었어, 내가 결혼만 했었어도 어, 이거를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, 맞습니다. 맞아요. 한 십오 년, 이십 년 전쯤에 그랬다면 맞아요. 하지만 <laughs> 여러분, 그 생각은 정말, 어, 허황된 망상입니다. 제가 그래서 그 일례를 말씀드릴 건데, 일단 있잖아요. 저희들은요, 음, 다 필요 없고 술 끊는 게 먼저예요. 그 일례를 통해 알려드릴게요. 어, 이거는, 어, 진짜 실화라서 저랑 같은 병원에 계셨던 분들 있으시면은, 어, 아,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. 음, 실제로 어, 저희 구리의 연세마음병원에 있었는데, 거기 있으셨던 분들 중에는, 어, 접한 스토리일 겁니다. 예. 어, 어떤 사연이 있었냐면은, 어, 저희가 본래 남자하고 여자하고 다 갈라놔요. 병원들은 아시죠? 예, 본래 갈라져 있어요. 근데 프로그램은 같이 했어. 다른 병원은 제가 안 가봐서 어떻게 하는지 정확히 몰라요. 그런데 저희 병원은 프로그램, 저희 뭐 재활 프로그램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예, 그거는 같이 했거든. 재활 프로그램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그럼 남자나 여자나, 예, 속마음은 다 같습니다. 예, 거기서 딱 어떻게 하면은, 어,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이렇게 탐색을 하고요. 어, 눈이 딱 꽂혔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지, 어떻게 해서든지 몰래 연락처를 다 주고 받아, 다 따. 어, 어, 실제로 뭐, 저, 저한테 연락처 받아가신 분들도 계시고, 어, 그래가지고 예전에 한번 그 털었던 썰이 있는데 제가 어 강간범이 될 뻔한 썰. 강간범이 아니죠. 이건 내가 당한 건데. 어 여튼 그런 썰도 있고, 그런데 이거는 그 다른 이야기니까 다음에 한번 풀어볼게요. 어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남자분하고 여자분하고 한 사십 대, 지금 그때 제가 삼십 대 중반이었으니까는 지, 지금으로 보면 제 나이 또래인데 그때는 엄청난 아줌마 아저씨 형 누나였죠. 둘이서 눈이 맞은 거야. 근데 이제 둘 다 이혼남 이혼녀고, 어, 돌싱이고, 근데 와이프는 어 아니 와이프가 아니지, 그 여자분은 자식들이 있었는데 어, 이혼을 당했는데 위자료를 받고, 다행히 위자료를 받고 이혼을 당했는데, 이혼을 했는데, 음, 자식은 어, 그 이혼하신 남편분이 키우셨고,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혼했는데 어, 위자료로 다 뜯기고 뜯기고 나와서 어, 자식들은 어, 이혼한 어, 와이프, 어, 전 부인이 어, 키우고 있고, 그런 상태에서 둘이 이제 눈이 맞은 거죠. 그래서 이제 서로 태어난 날짜가 얼추 이제 어느 정도 차이가 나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만나자 해가지고는 만나게 된 거야. 그래서 남자가 월세를 살고 있던 거를 접고 월세 보증금을 들고서 그 여자 집으로 들어가서 이제 태어나서 같이 살게 된 거죠. 근데 이게 아 진짜 시작부터가 개판이었어요. 어, 뭐 저희가 무슨 뭐 나가자마자 뭐 일자리 막 받아주는 데 있어요? 없잖아요. 그래서 여자분도 알바, 남자분도 알바를 하는데, 여자분은 공교롭게도 낮에 알바를 하고 남자분은 공교롭게도 밤에 알바를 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생활이 어떻게 될까요? <laughs> 뻔하게 이제 눈에 보이죠? 예, 뻔합니다. 예, 처음에는 한, 뭐, 모르겠어. 듣던 얘기로는 한 이, 삼 주간은 잘 지냈대요. 예, 서로 서로 이제 출퇴근 시간에 잠깐 잠깐 이제 맞춰서 이렇게 보고 이제 일주일에 쉬는 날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때 이렇게 뭐 즐겁게 지내고 그러면서 대충 대충 한 이, 삼 주간은 잘 지냈지. 근데 그때도 계속 술은 마셨는데 병원에서 쉬었다 간 게 있어서 체력이 됐던 거야. 그러니까 한 이, 삼 주간은 잘 버텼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는 여자가 퇴근해서 들어오면 남자가 술 처먹고 꼬라 있고 뻗어 있고, 예. <laughs> 남자가 퇴근해서 들어오면은 여, 여자가 술 처먹고 뻗어서 꼬라 있고, 어. <laughs> 요 패턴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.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밤일이 조금 더 빡세잖아요. 아무래도 편의점 알바를 했던가 그랬나 봐. 그래서 한 열두 시간 정도 남자가 일을 했는데 남자가 한 달 만에 그만 때려친 거예요. 예, 못 견디고 일 때려치고 이제 그러니까 생활비는 내야 되니까 보, 보증금 들고 온 거 있었다 그랬잖아요. 그걸로 이제 술 처먹으면서 이제 계속 이제 까먹는 거야. 여자 이제 답답해 뒤지는 거죠.
답답해 뒤지다가 한 두 달을 이렇게 버티고 그러고 살다가 여자가 화가 나서 승질이 나서 <laughs> 여자가 정신병원에 그 남자를 집어넣어 버린 거야. <laughs> 어, 여자가, 어, 그 가족들하고 연락이 됐나 봐. 그래서 가족 동의하에 그 남자를 <laughs> 어, 정신병원에 넣은 거예요. 그러니까는 남자가 먼저 이제 정신병원에 다시 돌아왔죠. 병원에 돌아와서는 그 여자 욕을 막 하는 거예요. 야, 내가 어, 어땠는데 저땠는데, 어, 그 여자가 진짜 어, 치, 치사하게 어, 자기를 이렇게 어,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서 병원으로 날 이렇게 넣었다. 그래서 막 억울함을 호소하는 거야. 와, 그러고 그래서 여자는 잘 살았을까요? <laughs> 잘 살았겠어요? 뭐 그러고 남자 보내고 나서는 뭐 며칠간은 좀 평화가 찾아왔겠죠. 근데 결국은 자기도 이제 술 먹고 어 계속 이제 알바도 그만두게 되고 이제 골골아 떨어지니까는 또 이제 가족들이 이제 확인하러 찾아왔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게 여자의 상태가 어, 한 거야. 다시 이제 병원에 다시 들었어. <laughs> 그러니까는 둘이 같이 병원에 들어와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얼마나 분위기가 쎄합니까, 이게. 분위기 엄청나게 쎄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서로 프로그램을 안 가. <laughs> 둘이 마주칠까봐. <laughs> 어? 아, 이게 그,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뭔가 의지할 곳이 있고 그러면은 이겨낼 수 있지 않느냐. 알코올 중독자라고 해서 사랑 못하라는 법 없지 않느냐. 할 수 있죠. 뭐 사랑하세요. 누가 사랑 못하게. 그런데 근본적으로 알코올 중독이라는 그 중요, 가장, 어, 가장 중요한 문제점을 해결하지 못하면요. 어, 사랑 백날 첫날 해봤자예요. 사랑하는 마음 따위는 중독의 힘으로 다 묵사발 만들어버리고, 어, 어차피, 어, 내가 아무리 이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자시고 하더라도, 어, 알코올이 그 모든 것들을 다 짓이겨 버립니다. 예, 다 필요 없어. 아니, 다 술 마시면 제정신이 아닌데 무슨 사랑이고 나발이고 어딨어. 그게 다 폭력. 그냥 나가는 거, 욕 그냥 아무렇게나 지키고 집안 살림 다 때려 부시는 거고, 이건 기본 패시브예요, 패시브. 물론 이제, 아, 되게 이제 얌전하신 분들도 있어. 얌전하신 분들도 있지. 얌전하다고 해서 술 먹는 꼬라지가 이뻐 보일까요? 전혀 안 이뻐 보이겠죠? 네, 그렇습니다. 이게 현실은 엄청나게, 예, 잔혹하다는 거. 그러니까는 진짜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게, 알코올 중독자분들 외롭다고 해서 사랑 먼저 찾으려고, 뭔가 좋아하는 사람부터 찾아서 뭐 만들려고 그러려고 노력하지 마세요. 그거 그 선생님뿐만 아니라 선생님을 혹시라도 좋아하게 되는 그 사람의 인생까지 폐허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거야. 그거 엄청난 욕심이고요. 진짜 이기적인 발상인 거예요. 근본적으로 내가 어, 술을 이겨낼 수 있는 힘부터 기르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진행되지 않아요. 네, 내가 지금 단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어. 그렇, 어, 그렇지 않고도 이렇게 유지되는 사람이 있다. 그럼 저에게 제보해 주세요. 저 그분에게 커피 쿠폰 쏠게요. <laughs> 어, 어, 그런 대단한 일을 하셨어? 어, 그럼, 어, 이거 놀라운 사연으로 제가, 어, 새롭게 소개해드리면서, 예.
커피 쿠폰 바로 쏴드릴 테니까는 한번 어, 남겨주세요. 그, 그 알코올 중독인 상태로 어, 만나가지고 나는 알코올 어, 사랑의 힘으로 알코올 중독을 이겨냈다. 아, 이게 어, 얼마나 멋진 러브 스토리입니까? 제가 술, 뭐, 없, 그게 없을 수 없지는 않아요. 예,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술을 끊을 수 있는 확률만큼 그 확률도 존재하니까, 예, 보내주세요. 그런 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모두들 공유할 수 있게 그런 소개, 예, 사연, 어, 저한테 소개시켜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튼 중요한 거 또 마무리입니다. 음주는 습관이다. 아셨죠? 주폭도 습관, 음주운전도 습관, 주사도 습관, 이 모, 모든 것들은 습관에서 비롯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습관을 바꾸세요. 습관을 바꿔서 인생을 바꿔봅시다. 예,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더워 죽겠습니다. 화이팅! 어.